안녕하세요. 은빛정원 가족 여러분. 오늘도 은빛정원과 함께 건강하고 지혜로운 하루 열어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히 아는 단어인데 입안에서만 맴돌고 도무지 떠오르지 않아서 대화가 뚝 끊겨버린 적. 갑자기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당황했던 순간, 머리가 멍해지고 집중이 잘 안 돼서 답답했던 기억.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래요. 다들 그렇잖아요 라고 쉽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그 말이 얼마나 무책임한 말인지 또 얼마나 잘못된 생각인지 아시게 될 겁니다. 놀라운 사실은 기억력이 떨어지는 이유가 뇌세포가 죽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는 뇌로 가는 피 혈류가 막히기 때문에 기억력이 흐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뇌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뇌에 도달하는 산소와 영양분의 흐름이 차단되면서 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단 3분 만에 기억력과 말문을 되살릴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비싼 약이나 어려운 훈련이 아닙니다. 누구나 집에서 손끝 하나로 하루 5분만 투자하면 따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게다가 이 방법은 기억력을 되살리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말이 술술 이어지며 집중력이 눈에 띄게 살아나는 경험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눈이 환해졌다, 머리가 가벼워졌다, 대화가 막힘없이 이어졌다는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지금 보시는 중에 잠시 멈추셨다면 꼭 다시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부탁 하나 드릴게요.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의 기억을 되살리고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뇌과학을 연구한 지 30년이 넘은 김진석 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학문적 지식이 아니라 제 인생을 바꾸었던 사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25년 전 저의 어머니는 제 이름을 잊으셨습니다. 평소처럼 차를 마시던 중 저를 바라보며 한참을 망설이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죠. 거기 누구지? 그 순간 의사로서의 이성보다 아들로서의 가슴이 먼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후로 어머니는 점점 말씀을 잊으셨고 눈빛마저 낯설게 변해갔습니다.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어머니를 위해, 그리고 같은 길을 걷는 수많은 분들을 위해 기억이 사라지는 이유를 끝까지 파헤쳐 보겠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긴 연구 끝에 알게 되었습니다. 기억력은 단순히 세포가 죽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 바로 뇌로 가는 피, 혈류가 막히면서 기능이 약해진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 흐름을 다시 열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귀 뒤쪽 목덜미 아래에 위치한 풍지혈이라는 작은 지점을 자극하는 겁니다. 이곳은 뇌로 가는 혈관들이 집중적으로 지나가는 길목으로 단 몇 분만 풀어주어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이 흐려지는 건 결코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기억력 저하의 원인은 단 하나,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막혀버렸기 때문입니다. 뇌는 쉬지 않고 움직이고 저장하고 꺼내 쓰는 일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은 바로 산소와 영양분이 담긴 혈액입니다. 피가 충분히 머리로 올라가야만 뇌가 활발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뇌세포가 멀쩡해도, 아무리 퍼즐을 풀고 책을 읽고 운동을 열심히 해도 혈류가 차단되면 뇌는 깨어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아주 특별한 지점, 바로 귀 뒤쪽 풍지혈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목덜미 아래, 귀볼 뒤에서 손가락 한마디 정도 떨어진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만져보면 살짝 들어간 부분이 느껴지실 겁니다. 바로 여기가 뇌로 가는 혈류 통로가 모여있는 관문입니다. 풍지혈은 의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혈액이 뇌로 올라가는 길목이자 산소와 포도당이 통과해야 하는 관문입니다. 이 작은 지점이 굳어 있으면 피의 흐름이 차단되고 그 순간부터 단어가 막히고 이름이 떠오르지 않으며 대화가 끊어지는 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께 권해드렸던 첫 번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풍지혈 자극법입니다. 양손의 검지나 중지를 귀 뒤쪽 풍지혈에 가져가 보세요. 그리고 살짝 힘을 주어 동그랗게 원을 그리며 10초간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30초쯤 지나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머리가 맑아지는 듯한 느낌, 눈이 또렷해지는 듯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분은 목덜미가 시원해지고 어떤 분은 등이 따뜻해지면서 혈류가 살아나는 감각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 뇌로 가는 길목을 직접 열어주는 열쇠이자 뇌를 깨우는 첫 시작점입니다. 제가 수백 명의 환자들에게 이 방법만 알려드렸을 때도 대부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머리가 가벼워졌어요. 눈이 환해졌어요. 말이 막 덜 막혀요. 여러분, 지금 당장 한번 따라 해 보셔도 좋습니다. 손끝 하나로 시작하는 이 작은 자극이 여러분의 뇌를 깨우고 기억력을 다시 돌려놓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단 3분이라도 풍지혈을 자극하는 습관을 만든다면 기억력은 분명 달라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난 뒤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혹은 아침에 세수하기 전 거울 앞에서 귀 뒤쪽을 살짝 눌러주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방법, 풍지혈 자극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기억력을 되살리는 두 번째 방법, 바로 등 자극법이 남아 있습니다. 머리로 가는 혈류의 길은 목뿐만 아니라 어깨와 등 전체를 지나서 올라갑니다. 그 길이 막혀 있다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아무리 머리를 자극해도 뇌는 깨어나지 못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단 3분 만에 등을 풀어주고 뇌혈류를 살아나게 하는 간단한 자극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준비물도 필요 없고 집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강력합니다. 여러분, 풍지혈 자극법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첫 번째 방법만으로도 머리가 맑아지고 말문이 트이는 효과를 느끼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기억력이라고 하면 머리만 떠올리지만 사실 머리는 혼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머리로 가는 피는 어깨와 등을 지나서 올라갑니다. 즉, 그 길목이 막혀 있다면 아무리 뇌를 자극해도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길이 좁아져 있는데 물이 제대로 흘러갈 수 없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저는 환자들을 보면서 이런 특징을 자주 발견했습니다. 등이 굳고 어깨가 뻣뻣한 분들일수록 기억력 저하를 함께 호소한다는 사실입니다. 등과 어깨의 근육이 뭉쳐 있다는 건 곧 혈류가 잘 흐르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특히 등은 우리 몸의 중심 혈관이 지나가는 말 그대로 혈류의 고속도로입니다. 이곳이 막히면 머리까지 올라가는 피의 속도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렇다면 이 길을 어떻게 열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등 자극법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옷은 너무 두껍지 않게 가능하다면 얇은 티셔츠 한 장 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하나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긴 손잡이가 달린 효자손 또는 머리빗 같은 것도 좋습니다. 이제 시작해 볼까요? 효자손이나 머리빗을 잡고 등을 천천히 아래에서 위로 쓰다듬듯이 문질러 주세요. 주의할 점은 절대로 세게 긁거나 피부만 자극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자극의 목적은 피부가 아니라 등 안쪽 깊숙이 있는 근육을 말랑하게 풀어주는 것입니다. 특히 날개뼈 사이, 어깨 중앙 아래에서 위쪽으로 좌우로 천천히 왕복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한쪽은 30초, 반대쪽도 30초, 총 23분이면 충분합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가족끼리 서로 해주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 동작을 하고 나면 어떤 느낌이 드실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등이 은근하게 따뜻해지면서 숨이 깊어졌어요. 어깨에 있던 돌덩이가 떨어져 나간 것 같아요. 목이 저절로 시원해졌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 하루에 피로가 쌓였을 때 해보시면 수면의 질이 훨씬 좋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지면 뇌파도 안정되고 기억을 정리하는 기능도 자연스럽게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멍하고 눈이 침침하고 전날 했던 일이 잘 떠오르지 않는 경우. 사실 그 이유 중 하나는 등과 어깨가 굳어 피가 머리까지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등 자극법을 꾸준히 해주시면 이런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 겁니다. 제가 진료 중 만났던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0대 중반의 어르신이셨는데 늘 어제 만난 사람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난다고 걱정하셨습니다. 그분께 풍지혈 자극법과 함께 매일 저녁 효자손으로 등을 부드럽게 풀어주도록 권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2주 뒤 환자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요즘은 머리가 덜 멍하고 잠도 깊게 잘 자요. 무엇보다 대화하다가 말이 막히는 일이 줄었어요. 여러분, 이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뇌로 가는 혈류의 통로를 열어주면 뇌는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단 3분이면 충분합니다. 효자손 하나로 머리까지 맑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 등 자극법까지 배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법, 바로 목 스트레칭입니다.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습관, 높은 베개, 구부정한 자세가 목을 단단하게 만들면서 혈류를 차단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목을 12분만 풀어줘도 뇌로 올라가는 피의 속도가 빨라지고 집중력과 말의 흐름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잠시 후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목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풍지혈 자극과 등 풀어주기를 배워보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법, 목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머리로 가는 혈관은 모두 목을 지나갑니다. 즉, 목이 굳어 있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고 그 순간부터 기억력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특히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습관, 높은 베개에서 자는 습관, 그리고 구부정한 자세로 TV를 보는 습관은 목을 단단하게 굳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목을 풀어주면 좋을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의자에 바르게 앉아주세요. 가능하다면 등받이가 없는 의자가 좋습니다. 어깨에 힘을 완전히 빼고 양손은 무릎 위에 툭 내려놓습니다. 이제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귀가 어깨에 가까워지듯이 아주 천천히 무리하지 말고 내려주세요. 뒷목이 당기는 느낌이 살짝 들면 그 상태로 10초간 유지합니다. 호흡은 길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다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고 이번에는 반대 방향 왼쪽으로 고개를 기울입니다. 역시 10초간 유지합니다. 이 동작만 하루에 23회 반복하셔도 목과 어깨 사이에 혈류 통로가 부드럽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다음은 조금 더 확장된 동작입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젖혀주세요. 시선은 천장을 향하게 하고 동시에 양 어깨를 쭉 펴줍니다. 손바닥은 허벅지를 살짝 눌러주듯이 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이 자세는 등에서 목까지 이어지는 혈관을 시원하게 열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개를 정면으로 내리면서 숨을 길게 내쉽니다. 이 동작을 2회만 반복해도 머리가 맑아지고 눈이 또렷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효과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해보시면 곧 깨닫게 됩니다. 아, 피가 돈다. 기억이 돌아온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목을 푼다는 건 뇌로 가는 산소와 포도당을 보내는 통로를 직접 열어주는 행동입니다. 매일 12분의 습관이 결국 기억력을 살리고 뇌를 깨우는 시작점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함께 짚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풍지혈을 자극하고 등을 풀고 목을 스트레칭해도 계속해서 기억을 망가뜨리는 습관을 반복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기억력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고쳐야 할 대표적인 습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폰을 고개 숙이고 보는 습관입니다. 식탁에서도 소파에서도 누워서도 늘 고개를 푹 숙인 채 작은 화면을 들여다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자세는 목 뒤 근육을 비정상적으로 긴장시키고 풍지혈을 눌러 혈류를 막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고개를 숙일수록 뇌로 가는 혈관은 점점 눌리고 결국 단어가 막히고 집중력이 흐려지게 됩니다. 꼭 보셔야 할 내용이라면 화면을 눈높이로 올려 고개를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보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는 높은 베개에서 자는 습관입니다. 자는 동안 6시간 이상 뇌로 가는 혈류를 차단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아침에 머리가 멍하다거나 눈이 침침하다고 호소하는 분들 대부분이 높은 베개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가능하다면 머리와 목이 일직선이 되는 낮은 베개를 사용하시고 어깨까지 살짝 받쳐주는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베개 하나가 아침에 뇌 상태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세 번째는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는 습관입니다. 특히 푹신한 소파에 앉아 드라마나 뉴스를 두세 시간 내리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이 무너지고 자세가 구부정해지면서 뇌혈류는 더 이상 위로 올라가지 못하게 됩니다. 꼭 TV를 보셔야 한다면 광고 시간마다 일어나서 어깨 한 번, 목 한 번만 움직여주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기억력을 붙잡아주는 결정적인 차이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습관, 고개 숙인 채 스마트폰 보기, 높은 베개에서 자기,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기, 혹시라도 하나라도 하고 계시다면 그것이 바로 뇌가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뇌는 우리가 주는 대로 반응합니다. 오늘 잘못된 습관 하나를 고친다면 그 순간부터 기억이 되살아나는 준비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기억력을 망치는 나쁜 습관 세 가지도 짚어봤습니다. 좋다는 건 알겠는데 매일 꾸준히 실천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실 제 병원에 찾아오셨던 많은 분들도 처음에는 의욕적으로 시작했다가 3일, 길면 일주일 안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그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반복을 잊습니다. 결심만으로는 꾸준히 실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을 추천합니다. 바로 노출 습관 만들기입니다. 어떻게 하는 걸까요? 스마트폰 배경화면, 냉장고 문, 화장실 거울, 현관문 등 자주 눈에 띄는 곳에 종이 한 장만 붙여두시면 됩니다. 무엇을 적느냐, 요일별 실천표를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요. 월요일은 풍지혈 마사지, 화요일은 등 긁기, 수요일은 목 스트레칭, 목요일은 호흡 조절이나 휴식, 금요일은 다시 풍지혈 마사지, 토요일은 어깨 돌리기 1분, 일요일은 전체 복습하기. 이렇게 하루에 딱 한 가지씩만 정해두면 부담도 없고 까먹을 일도 줄어듭니다. 하루 5분, 단 하나의 동작. 그게 누적되면 한 달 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알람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휴대폰 알람을 하루에 한 번 일정한 시간에 맞춰 두세요. 알람 이름은 이렇게 저장해 보세요. 기억력 5분 챙기기 시간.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알람이 울릴 때마다 작은 동작 하나를 실천하게 된다면 어느새 몸이 습관처럼 기억을 되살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강력한 방법은 가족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손주나 자녀에게 부탁하세요. 오늘은 어떤 날이지? 하고 물어봐 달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그 순간 단순한 건강 습관을 넘어 가족 간의 대화가 시작되고 관계가 더 깊어집니다. 실제로 저희 환자분들 중에는 손주와 함께 스트레칭을 하면서 대화의 시간이 늘어난 분도 계십니다. 이건 기억력뿐 아니라 마음의 건강에도 큰 힘이 됩니다. 제가 만난 환자 중에 74세 박진자 어르신이 계십니다. 이분은 실천표를 만들어 붙인 지 3주 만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젠 TV 보다가도 오늘은 목 돌리는 날이지 하고 저절로 떠오르더라고요. 그건 작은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뇌가 다시 깨어나는 신호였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이 끝난 후 종이 한 장 꺼내서 요일표를 하나 만들어 보세요. 그 작은 종이 한 장이 여러분의 기억을 돌려놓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환자분의 이야기를 잊을 수 없습니다. 74세 이종섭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늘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박사님, 저는 전화번호는 절대 못 외워요. 폰 없이는 아무데도 전화 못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외출 중에 갑자기 폰 배터리가 꺼져 버렸습니다. 당황하셨지만 집에 도착해서 집 전화를 들고 천천히 숫자를 눌러보셨답니다. 놀랍게도 손가락이 알아서 움직였다고 하셨어요. 아들의 번호가 한 자리 한 자리 떠올랐고 신호가 울리자 반가운 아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이 어르신은 눈물이 났다고 하셨습니다. 아, 내가 아직 괜찮구나. 내 머리가 다시 살아났구나. 여러분, 기억이 돌아온다는 건 단순히 숫자를 기억한다는 게 아닙니다.
다시 나로 돌아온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기억력을 되살리는 세 가지 방법을 함께 나눴습니다. 첫 번째, 귀 뒤쪽 풍지혈 자극. 두 번째, 등을 풀어주는 자극법. 세 번째, 목을 부드럽게 하는 스트레칭. 그리고 기억을 망치는 나쁜 습관 세 가지도 살펴봤습니다. 고개 숙인 채 스마트폰 보기, 높은 베개에서 자기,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기. 여러분, 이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뇌로 가는 길을 막아왔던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습관 하나를 고치고 하루 3분만 시간을 투자하면 우리의 뇌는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뇌는 생각보다 훨씬 정직합니다. 우리가 주는 대로 반응하고 우리가 열어주는 만큼 다시 힘을 발휘합니다. 기억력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밤 TV를 보다가도 잠시 고개를 돌려보세요. 내일 아침 세수하기 전에 귀 뒤쪽을 살짝 눌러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여러분의 기억을 다시 깨워줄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환자들이 그 증거입니다. 머리가 맑아졌다, 대화가 끊기지 않는다, 잠이 깊어졌다. 이런 변화가 단 며칠 만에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순히 기억력이 좋아진다는 것을 넘어 다시 나로 돌아온다는 증거가 됩니다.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들으면서 나는 이미 늦었어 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기억은 돌아올 수 있습니다. 뇌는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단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한 걸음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꼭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부모님, 배우자, 친구, 형제, 자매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나눈 작은 선택이 누군가의 기억을 되돌리고 인생을 다시 빛나게 할지도 모릅니다. 은빛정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기억, 그리고 행복한 노후를 지켜드릴 수 있는 소중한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기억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다시 깨어나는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